글자 읽기에만 급급해가지고 한 권 다 읽었어에 너무 이제 치중한 나머지 책을 덮고 나서 어떤 책을 읽었는지 잘 떠오르지 못하게 되는 경우 또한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미션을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작가의식탁티비 이 작가입니다. 벌써 유월입니다. 삼월에 세워두었던 계획, 일월에 세워뒀던 계획들 잘 실천해 나가고 계신가요? 유월을 맞아서 다시 점검할 것들 점검하고 다시 또 화이팅 외쳐봐야죠. 유월 들어서 여러분이 해나가는 어떤 계획들, 어떤 계획들이 있는지 우리 같이 좀 공유해 나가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친구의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어, 이 친구의 집에서는 독서 계획을 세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시작했죠. 오월 말부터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어, 앞으로 일요일이 자신에게는 좀 특별한 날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쩌면은 안 좋은 날이 될 수도 있을 듯도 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일요일 뭘 어떤 계획을 세웠길래 그래? 해서 이야기를 했더니만 어, 엄마랑 그리고 이모랑 동생들 있잖아요. 이제 사촌 동생들이랑 어, 도서관에서 책도 빌려서 읽고 그 책 읽은 내용에 대해서 같이 이제 북토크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책도 읽어야 되고 또 자신이 읽은 책에 대해서 이제 소감, 어떤 느낀 점을 발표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옆에서 듣고 있던 이제 삼 학년 친구가 와, 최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북토크를 진행한다는 친구 역시 어쩌면 안 좋은 날이 될 수도 있을 듯도 해요 라고 했잖아요. 아직까지는 친구들에게 이 책이라는 어떤 존재가 좀 부담스러운 존재, 안 좋은 것으로 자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어떻게 하라? 깨트려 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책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안 좋잖아요. 그 안 좋은 것들을 깨트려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북토크를 준비하고 계획하는 이미 실천 중인 이 부모님 또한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어떤 기억의 시간, 좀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어, 선물해 주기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과거의 어떤 습관으로 인해 가지고 어, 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게 잘 진행이 됐을 때 어떻게 변화될 수 있다? 아주 좋은 기억으로 자리 잡을 수 있고요. 최악의 날이 아니라 어쩌면은 손꼽아 기다리는 날, 정말 특별한 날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제 하나하나 이 책을 빌려 읽어 내려가면서 엄마와 이모와 동생들과 이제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다른 재미를 발견할 수 있고요. 새로운 것들을 관찰할 수 있고 발견할 수 있고 새로운 앎을 통해 가지고 또 다른 어떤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요. 뭐 독서의 효과 하면은 정말 많죠. 어, 그래서 아이들 좀 책을 많이 읽었으면 좋겠다 하는데 아이들은 또 뜻대로 따라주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영상을 즐겨보게 되고 어, 게임을 하게 되고 그렇잖아요. 어, 그것은 어쩌면은 지금까지의 그 재미에 익숙해졌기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새로운 재미를 찾아주려는 그런 어떤 노력 또한 중요하다는 것. 이렇게 도서관에, 어, 다니면서 책을 고르게 하고, 그리고 그냥 단순히 책을 빌려서 읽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이 또 다른 어떤 계획을 부모님께서 세워놓은 것입니다. 요즘 왜냐하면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라, 책을 읽어라 하면은 읽는 시늉만 하고 읽는 척만 하고 정말 제대로 읽지 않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 아니면은 책을 읽었는데 정말 글자만을 읽어내려가는 친구도 있고요. 부모님이랑 같이 정말 열심히, 어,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독서하는 시간에서 책을 읽었는데 부모님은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했는데 아이들은 뜻대로 따라와주지 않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냥 읽는 척하는 경우들. 그렇게 소중한 시간을 시간 때우기로 그냥 허비해 버리는 거예요. 정말 답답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냥 무조건 읽어라, 도서관 갔다 와, 책 빌려오자, 거기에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읽게 해서는 안 된다. 앞서서 소개해드린 엄마처럼 이런 어떤 노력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이와 함께 읽은 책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엄마 발표하고 아이가 발표하고 뭐 이모가 발표하고 동생이 발표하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어, 이 책을 읽고서 나름 생각한 것들을 발표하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발표를 잘하기 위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냐 하면은요. 왜냐하면 이제 독후감 쓰기 싫어서, 독서록 쓰기 싫어서, 그러면 우리 편하게 그냥 말로 발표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이렇게 편하게 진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발표하고 싶잖아요. 엄마 앞에서, 이모 앞에서, 동생 앞에서 잘 발표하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하게 되냐 하면은 먼저 내가 어떤 내용을 발표할지에 대해서 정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글을 써 내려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쓴 글을 이렇게 발표해 나가는 그런 연습까지 해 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 과정을 통해서 아이는 성장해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쓰기 훈련도 되고요. 그리고 말하기 훈련도 동시에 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발표해 나가다가, 어, 동생이 어, 이런 부분까지 발표를 하면서 또 다른 부분까지 생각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많은 박수를 받는단 말이에요. 잘했다는 칭찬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친구들이 어, 나도 좀 잘 발표해야 되겠어. 그냥 이렇게 대충이 아니라, 어, 제대로 한번 글을 써서 발표를 해보겠어 해서 아이들이 점점 정성 들여 발표하기로 나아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정성 들여 발표하기 과정 전에 정성 들여 글쓰기부터 출발을 하겠죠. 정성 들여서 글쓰기에 플러스로 정성 들여 발표하기로까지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독서록 쓰는 게 별게 아니네를 알게 되는 거예요. 어떤 특별한 형식을 갖춰서 쓸 수도 있고 그냥 자유롭게 쓸 수도 있고 나만의 방식으로 또 독서록이라는 것을 어, 채워나갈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요. 그리고 이 독서록 노트를 나중에 이렇게 한 장 한 장 채워가면서 이게 이제 다 찼잖아요. 다 채워졌잖아요. 그 이후에 읽어 내려갈 때 정말 뿌듯하거든요. 그리고 어, 정말 책 읽기의 어떤 효과 있잖아요. 읽은 책을 기억하고 다시 또 그 내가 쓴 글을 통해서 또 다른 생각을 해 나가게 되고 정말 제대로 된 어떤 일상 책 읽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처음은 최악으로 출발할 수 있지만 그 최악에서 머물지 않도록 부모님께서 좀 더 신경을 써줘야 되겠죠. 해서 같이 정말 어, 흥미있는 책들을 읽어나가게끔 도와주시고 서로 간의 관점에서 여러 이야기들을 나누고 아이의 이야기에도 귀 기울여 들여주고요. 그렇게 계속해서 독서의 경험을 쌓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뭐 유튜브 보기, 뭐 티비 보기의 경험뿐만 아니라 독서에 대한 또 다른 경험을 쌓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을 알게 되는 어떤 기쁨을 예, 느끼도록 도와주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떤 경험을 쌓게 되면은 그게 나중에 좋은 습관으로 이어지고 그게 나중에 다시 아주 자연스러운 일상 책 읽기로 넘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앞서서 얘기했던 친구 같은 경우는 각자가 책들을 선정해서 읽어내려가고요. 일주일 동안 읽어내려가면 다음 주 일요일 날 되면은 발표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례로 자신의 책을 소개하고 책을 통해서 느낀 것들, 어떤 한 줄 평이어도 예, 처음 한 줄 평으로 출발해도 되거든요. 한 줄 평에서 점점 점점 늘려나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어, 발표하기 시간을 가질 계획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출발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엄마도 읽고 이모도 읽고 동생도 읽고 나도 읽고 하면서 이제 돌아가면서 발표를 하면서 아, 엄마는 저 책을 통해서 저런 생각을 했네? 어, 이모는 저런 생각을 했구나 해서 다양한 어떤 생각들을 전해 듣는 것이죠. 그리고 나의 생각 또한 아, 나는 이 생각에 머물렀는데 다음에는 좀 더 좀 생각을 더 해보고 더 좀 잘 정리를 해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들도록 그렇게 해 나가다 보면은 아이 또한 스스로 변화될 수 있거든요. 발전해 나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또 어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엄마가 읽은 책을 아이에게 추천해 주는 거예요. 엄마가 읽고 느낀 점을 들었잖아요. 그러면은 이 아이 또한 오, 그런가? 그럼 나도 한번 읽어보고 싶네 해서 그렇게 책을 읽을 수도 있잖아요. 서로가 이제 책을 추천해주면서 번갈아 가면서 이제 책을 읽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이 이제 글자 읽기에만 급급해가지고 한 권 다 읽었어에 너무 이제 치중한 나머지 책을 덮고 나서 어떤 책을 읽었는지 잘 떠오르지 못하게 되는 경우 또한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미션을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엄마 미션, 이모 미션 하면서 책을 추천해 주잖아요. 책을 이렇게 추천해 주는데 이제 미션을 주는 거죠. 이를테면 엄마가 읽은 책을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아이가 읽도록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읽기 미션을 주는 겁니다. 엄마가 먼저 읽었으니까 내용 파악이 됐잖아요. 그래서 알잖아요. 중요한 게 어떤 것인지 알잖아요. 그러면은 아이에게 처음부터 여러 미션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한 가지씩 출발하는 것입니다. 한 책당 한 가지 미션. 이번 책에서는 거울이 정말 많이 등장하거든. 그러면은 너는 이 거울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생각하면서 읽는 게 이번 주 너의 미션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읽기 미션을 주는 겁니다. 아니면은 이 책의 제목은 왜 이렇게 지어지게 됐지? 의미하는 바를 생각하면서 읽기. 이게 바로 이번 주 너의 미션이야 라든가 이런 식으로 읽기 미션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이들은 그냥 단순히 그냥 글자만 읽는 게 아니라 그 미션을 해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제 생각하면서 읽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미션을 제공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일 주는 이제 책을 읽는 날, 그 다음 주는 이제 발표하는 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정말 제대로 된 책 읽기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활동들, 방학 좀 아이들 시간이 좀 많을 때 그런 어떤 방학 기간을 활용해서 하는 것도 좋고요. 이렇게 가족들끼리 혹은 엄마와 단둘이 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북토크 활동 계획하는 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미 하고 계신 분들도 많잖아요. 책 읽기 그냥 읽지 마시고요. 점검이 필요합니다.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서는 점검해 주셔야 합니다. 아이한테만 책 읽어라가 아니라 부모가 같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도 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들의 생각을 나누는 겁니다. 나의 생각, 엄마의 생각, 아이의 생각 같이 공유를 하는 시간을 갖는 거죠. 예, 그냥 읽게 하지 마시고 함께 읽어라. 예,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